부산에 계신 분들은 금주부터 이 길을 따라 경마장에 오실 수 있습니다. 1.5단계로 낮춰 적어서, 그쵸? 금주부터 부산경마장, 부산지사들 다 출입이 가능하죠. 예. 지금은 저는 새벽 조교 보러 가는 길입니다. 예. 오랜만에 부산경마장 안에 들어와 보니 참 좋으실 것 같죠, 그죠? 제가 자주 오니까 새벽 조교 보러. 저기 새벽에 제일 바쁜 사람 뛰어가네요. 피터 울줄리 조교사.
Hello.
네. 선순환을 하고 있는 사람, 경마장에서.
말 관리 잘하고 훈련 잘하고 지난주 성적 좋으면 다음 주 준비 잘하고. 아, 저기 멀리 가네 말들 보러.
경마장에서 선순환을 하고 있는 30조. 네. 울줄리 조교사. 피터 울줄리 조교사. 네. 말들 엄청 세게 하면 달리면 망원경 갖다 관찰한 다음에 또 저희 가서 물어봐요. 어땠냐, 저땠냐, 말 컨디션은 좋냐. 그러고 뭐 하는지 아세요? 마방 가서 밥 말아요, 밥. 말밥도 그냥 사료만 주는 게 아니라 이거저거 섞어갖고 만드는데, 울줄리 쪽에서 직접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자기가 직접 밥 말아갖고 줍니다. 저런 조교사는 대한민국에 없죠. 잠시 짬이 났습니다. 모든 게 그렇듯이 선순환이 중요합니다. 예상 잘하고 그러면 또 컨디션 좋거든요. 말들 잘 보이고 새벽에 또 기분 좋게 한 주 준비하고 그래야 되는데, 최근에는 이제 악순환만 이어지고 있죠. 예상 안 되고 말 안 보이고 지치고 힘들고 잠 못 자고. 선순환이 중요한데 지금 선순환을 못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선순환이 될 수 있도록 네, 준비 잘 해봐야죠. 예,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. 조교가 무슨 소용이 있냐. 소용없을 때 많죠. 컨디션 되게 안 좋아 보이는 말들도 막 들어오고 그래요. 그러니까는 조교는 그 수단 중에 하나죠. 복귀로 배당말을 잡을 수도 있고, 조교로 배당말을 잡을 수도 있고, 또 편성으로 배당말을 잡을 수도 있고, 전개로 배당말을 잡을 수도 있는데, 조교는 하나의 수단입니다. 수단. 조교가 경마의 전부다. 네, 그거는 이제 그 구시대적인 구태한 방식이고, 예, 그냥 배당말을 잡는 하나의 수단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조교가 얼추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 예.
마무리까지 잘 관찰하고, 힘이 나야 되는데 좀 힘이 안 나네요. 어쨌든 준비 잘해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쨌든 화이팅입니다. 즐거운 평일 보내십시오.